이백오십구 기 토요트렉 참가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시월달 도전 트랙에 도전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희 경세팀은 오늘 이곳 인제 백담사에 왔습니다. 오늘 봉정암까지 적멸보궁을 지난 오대산 적멸보궁에 이어서 적멸보궁 가는 게 일단은 어, 뭐 목표 아닌 목표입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오세암까지만 다녀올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트랙을 했던 영시암에서 바로 올라가는 길을 가지 않고 오세암 쪽으로 빠져서 마등령을 갈지 아니면 봉정암 적멸보궁을 갈지는 오세암에 가서 다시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매니저가 이번 주는 조금 쉬어갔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해서 의견을 좀 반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바로 보이는 쪽이 백담사입니다. 예, 백담사에서 영시암으로, 그 다음에 오세암으로 해서 봉정암으로 오르는 길로 애초에는 저는 그렇게 예정하고 왔습니다만 진행팀들 의견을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백담사 백담계곡입니다. 예, 오늘 하루 예, 끝까지 절대 예, 안전하게 예, 잘 하시기 바랍니다. 더러더러 이렇게 잔부상으로 지금 트랙에서 어, 조금 낙오한 분들이 있었어요. 그 부상에서 빨리 회복되시길 바라고 절대 안전하게 에, 트랙을 끝까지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특히 설악산 서북능선으로 지금 현재 저희들이 지금 설악산에 들어와 있습니다만 서북능선으로 어, 도전 트랙 하시는 분들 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날씨가 아주 쾌청합니다. 예, 주변 풍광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예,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